그날 바디프렌드 하면은 그날 밤 무조건 방사통이에요. 안정을 이루어줘야 되는데 밀고 당기고 하니까 이게 오히려 불안정해지는 거죠, 일시적으로.
바디프렌드에서 이제 이렇게 뭐 내용 증명 같은 게 날아올 수도 있어요. 척추 건강을 전해드리는 척추사이다입니다. 집에 안마의자 혹시 쓰세요?
아니요, 저는 없습니다.
아, 병관 원장님은?
저는 있습니다. 바디프렌드 거.
어, 좋은 거 쓰시네요.
아, 비싼 거 쓰시네.
그중에 제일 낮은 단계. <laughs>
저도 사실 이제 할인에 낚여가지고 네. 집에 한 대 들여놓긴 했는데 저희는 파나소닉 제품 쓰고 있는데, 일단 저희가 진료 볼 때 그런 질문 되게 많이 듣지 않으세요?
오, 파나소닉.
안마의자 써도 되냐? 아니면 척추에 이런 데 좋냐?
아, 맞아. 추천해달라.
어, 그런 얘기 저희도 이제 가끔 듣는데 오늘은 거기에 대해 가지고 한번 좀 얘기를 나눠봤으면 좋겠습니다.
음.
저는 이제 제가 허리가 안 좋아요. 허리 디스크도 있고 목 디스크도 있어서 매일 솔직히 병원에 출근하지만 저희는 치료를 못 받잖아요. 그러니까 퇴근해서라도 이 몸을 오래 쓰려면은 안마의자라도 해서 좀 보존을 해야겠다, 그 생각으로 쓰고 있죠.
근데 안마의자가 도움이 되는 것 같으세요?
좀 시원한 느낌은 있지만 이게 진짜 뭐 디스크나 허리에 도움이 된다는 건 잘 모르겠어요. 안마 자체가 과연 허리 디스크나 목 디스크에 좋냐, 그것도 아직 뭐 정답은 없잖아요.
음. 음.
아주 심한 날 제 저는 해봤으니까 제 디스크가 좀 올라온다 싶으면 방사통 직전 느낌이 있거든요.
음.
그날 바디프렌드 하면은 그날 밤 무조건 방사통이에요.
아.
뒤에서 이렇게 밀어주고 이렇게 하니까, 그러니까 여기서 척추가 고정된 채로 안정을 이루어줘야 되는데 밀고 당기고 하니까 이게 오히려 불안정해지는 거죠, 일시적으로.
음.
제가 한 이 분 하고 아 이건 아닌 것 같은데 하고 끄고 내려오니까.
아,
바디프렌드에서 이제 이렇게 뭐 내용 증명 같은 게 날아올 수도 있어요. 확실히 근데 이 얘기가 맞는 게 거기서 장시간 동안 있거나 아니면 과하게 하고 나면 오히려 더 아파요.
음. 아, 그렇죠. 아, 척추가 사실 디스크가 터진 지 얼마 안 되거나 불안정한 상태에서는 조금만 기침만 해도 막 더 터지는 분들도 있잖아요.
어. 음. 맞아. 맞아요.
최대한 좀 쉬시는 게 낫고.
음. 그러면은 수술하신 환자들 있잖아요.
음, 맞아요.
수술하신 환자분들 저희 이제 한 실밥풀 때쯤 되면은 제일 많이 물어보시는 게 두 가지예요.
아, 맞아.
목욕탕 언제 가도 돼요랑 그 다음에 저 안마의자 해도 돼요?
아, 음, 음.
아니면 써도 돼요? 이건데 그럴 때는 대답 어떻게 해주고 계세요?
저는 무조건 목욕은 살 다 아물고 이 주 뒤에, 안마의자는 저희가 원래 수술하면은 보조기 차잖아요. 보조기는 적어도 끝난 뒤에 하시라.
음. 저는 일단 좀 보수적으로 가거든요.
음.
목욕은 똑같은데 안마자는 한 삼 개월.
음.
삼 개월.
음.
왜냐면 인대가 굳는 시간이 십이 주면 완전히 안전하니까 그때로 추천을 드립니다.
맞아. 나, 나. 저는 목욕탕 가시는 것도 한 달 뒤에 가시라고 하거든요, 무조건.
음, 음,
수술 일로부터 한 달 뒤. 그리고 안마의자 쓰시는 거는 그걸 꼭 쓰셔야겠어요 <laughs> 라고 여쭤보는데 어머니 아버님들이 안마의자를 너무 좋아하시는데 꼭 아드님하고 같이 이렇게 병원에 오세요.
음. 음.
그래갖고 실밥 풀고도 딱 해가지고 하면 안마의자 꼭 쓰셔야 돼요.
아, 맞아.
그러면 아드님이 아, 나 제가 효도 선물로 사드린 건데 이런 경우 되게 많더라고요.
아,
그러면 야, 이거를 쓰지 마시라고 하기도 그렇고 그래서
그렇지. 그러면 다음에 물어보면 좀 짧게 쓰라고 해야겠다.
강할수록 더 좋잖아요.
아, 그쵸.
기분은 좋죠.
기분만 좋아요. 이후에 오히려 아플 수 있어요. 예.
골다공증 심한 분들 하다가 부러지신,
아, 맞아. 진짜 저도 본 적 있어요. 저도 경험 있어요.
아,
그래가지고 약하게 하시라고.
음, 오히려
그러니까 강도도 그렇고 이게 좀 안마의자 회사들 매뉴얼에 좀 적어놨으면 좋겠어요. 적정 시간 이런 걸 아예 좀 그 연구비도 좀 하셔서 어, 그렇게 해서 좀 그런 걸 좀 해주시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드네요.
가볍게 그냥 일하고 와서 그냥 피로한 느낌 있죠. 근육통 가볍게 있을 때 그때 쓰면은 딱 좋은 것 같아요.
아, 그렇죠. 어.
그냥 병원 안 가도 되고 내 집에서 편하게 안마만으로도 풀릴 정도의 몸 상태일 때 받는 거. 딱 그 정도인 것 같습니다.
안마의자 이렇게 쓰는 것보다 사실은 병원에서 물리치료 이렇게 쭉 받는 게 <laughs> 더 도움이 된다고 했잖아요.
사실 물리치료는 어쨌든 조직이랑 인대 손상, 재생을 촉진시키는 명확한 근거가 있는 거라서 사실은 그 시간에 뭐 스트레칭과 운동을 하면 좋죠.
그러니까. 음. 음. 음.
근데 아무래도 지친 사람들이 많으니까 좀 수동적으로 편안하게 좋아질 게 없나라고 자꾸 찾는 것 같아요.
음. 맞아.
원장님들이 추천하는 횟수는 어떻게 돼요?
저는 딱 코스 한 번 도는 게 십오 분이더라고요. 그래서 십오 분 이상은 안 하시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저도 한 번 할 거면 그냥 십오 분 정도만 하시고 일주일에 두 번 이상 조금.
그럼 브랜드만 한번 정해볼까요?
저는 세라젬 최고 사양을. <laughs>
역시 이게 대표의 품격이다.
전 지금 있는 걸로 바디프렌드,
음.
음.
이게 범용성이 좋아서 이렇게 막 손도 이렇게 주물러 주고 하니까.
음. 저희는 집이 좁아서 지금 있는 파나소닉이 되게 작거든요. 되게 컴팩트 해가지고 딱 그 사이즈 정도가 좀 집에 공간을 이렇게 많이 차지하는 게 너무 아깝잖아요, 사실.
음. 아니, 너무 구축에 사셔서. <laughs> 너무 구축에 사셔서. <laughs> 재건축 아파트.
네. 몸테크를 하고 있어요. 안마 의자도 여러 가지 기능들이 있잖아요. 막 경추 견인이니 요즘 막 브레인 뭐 이런 것도 있고 되게 기능이 다양해지더라고요.
네. 아. 음.
딱 내가 사는 안마 의자에 있었으면 한다 하는 기능 있으면 하나씩 얘기 한번 해볼까요, 우리?
어, 저는 실제로 브레인도 있고 온열도 있거든요.
음.
브레인에 노래 나와요.
와.
명상하는
아, 그, 그래서 브레인이구나.
와.
브레인 감성
<laughs> Brain fog.
저는 온열만 있으면 되지 않나.
아, 그...
아, 무중력.
아 무중력. 어?
무중력 무조건.
무중력은 의자 각도가 바뀌나요?
예, 몸 누운 자세로 쭉 펴버려.
어, 그러면은 무중력은 무조건 있어야 될 것 같은데.
저 같은 경우라면 그냥 온열 기능 제일 무조건 온열.
음,
어, 그거 말고는 사실 뭐 특별한 기능.
저도 저도 그럴 것 같아요. 온열 기능?
음.
온열 기능은 좋을 것 같아요.
사실 실제로 진짜 진료실에서 안마의자에 대해서 저희한테 물어보시는 그런 환자분들이 되게 많았던 것 같아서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어쨌든 저는 이제 집에 있는 안마의자를 십오 분씩만 쓰는 걸로, 네. 피곤하다고 그 위에서 자지 않고 그렇게 짧게 짧게 사용해 보려고 합니다. 앞으로도 저희가 척추 건강에 대한 재밌는 컨텐츠들 많이 제작할 예정이니 댓글 남겨주시면 저희가 꼼꼼히 읽어보고, 어, 재밌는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